아, 아, 어. 야, 뭐 하냐고.
알아.
어, 됐다.
아. 어, 잠깐만. 카트 중국인 데리고 카트 하기로 돼 있는데?
어?
어,
아, 네, 이번에 대회 중국인들 나오잖아요.
중국인들 데리고 하는 건 아니겠네. 들어와라.
잠시만요.
라몽아 들어오라. 라몽아 들어오라고.
저 지금 <laughs> 디스로드 그거 돌 시간 오래 걸릴까 봐 그거 돌리고 있었는데.
아, 병준아 레디.
형들부터 먼저 하고 계세요.
어.
방제 바꿨어?
아, 근데 잠깐만. 바꿨어.
음.
형, 근데 이거 스트리밍 나와, 지금?
여기 좀 피곤하구나. 응.
아니, 근데, 나, 내, 나 내일이 더 피곤해질걸?
왜?
내일 서울 갔다 와야 돼.
아, 맞다. 화이팅.
오케이.
와, 이거 대마왕 이거 연속 쓰는 거 있어? 없어.
AI한테 있어. 어딨어?
이 사람이 꼬우면 1등 하던가 해가지고 바로 1등 해버리기. 이 사람 개빡쳤겠다. 아, 이거 뒷도도 아무도 안 공격할 것 같은데.
勇気ないこの気持ち。
나 이거 통화 그냥 최대로 낮춰.
들어왔냐?
지금 마지막 디스오더 공격하는 거.
아니, 뭐야, 누가 자꾸 울려?
응, 다 먹어. 응, 또 내가 먹어. <laughs> 다 먹어버렸네. 응, 또 다 먹어버렸네. <laughs> 개빡치겠다, 이 정도면. 응, 또 내가 먹어버렸네. <laughs>
두 명 자살.
오케이.
오케이, 또 먹고. 이 사람 포기했다, 먹는 거.
2등 올라갈게.
어,
오케이. 저 이제 이거, 그것만 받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디스오더 5개, 6개
되나?
떨어져, 떨어져.
얻었다.
2등 지킬 수 있어?
어, 지킬 수 있어.
자, 다음 판부터 들어갑니다. 많이 얻었다. 31개 얻었다.
아, 서포트.
오케이.
열쇠 개써 똑똑한.
자, 저 들어오라고 하면 불러주세요.
이제 들어올 준비해. 몇 초 안 남았어.
야. 대기 타는 중. 돈이 없다, 돈이 없어.
20초.
루찌가 없구나, 루찌가. 에퍼 루키 주영님이 같이 하재요.
걔? 전교 10등 안 는데?
응. 저 방 좀 열어주세요. 이거 한 사람 좀 빼주셈. 내가 초대해드릴게요.
안 돼, 알았어.
왔네.
방장 줘봐. 병주 하나 방장 줘봐.
골스브 연습 계속 들어갑니다. 스테오 뭐야?
최고 뭐야? 진짜 하려는 건가?
야, 이거 설마 막장가?
너 골스볼 진짜 타게?
<laughs>
아니, 그럼 가짜로 탑니까?
아니, 난 짜장면으로 타는데.
어이쿠.
아니, 왜 내가 더 잘 치고 나가나, 저나?
내가 뒤에 4번 했어.
저 팀들 걸려서. 형님 먼저 가셔야죠, 원래.
뭔 소리야, 그건 또.
야, 불스불이 그러면 안 된다고.
형님 먼저. 아, 저 뒤에 잘 따라가고 있는데.
따라가지 말고, 엄마. 너 지금 2등도 아니고 3등.
오케이, 바로, 형 말씀 듣겠습니다. 2등 바로 옴.
응. 아,
이 부쟁이 녀석.
아.
비겨라, 직구 날린다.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Oh my god!
분만 막았어. 오, 나 분만 막았어. 개쩐다. 아직까지 확정은 아닌데, 우리 그 리그 하는 날 당일 있잖아, 얘들아.
이 부, 와, 부 너무 빨라, 이거.
어.
네.
우리 리그 전부 다 본 다음에 그 오프라인 결정전 전부 다들 돈을 좀 들고 와야 될 거야. 거기서 이제 다 같이 저녁 먹고 헤어질 거거든?
돈이요? 아하.
아, 그래?
모였는데, 씨, 그걸 그렇게 끝내버리면 재미가 없잖아.
그치.
아, 인정, 인정.
그것도 일종의 모임이니까.
야, 그럼, 야, 내가 막 형이 그냥 보내는 사람이 아니야.
그치.
어, 와, 진짜 붓 너무 빠르다, 진짜.
이거 하고 아이템전 한 판 하고 자자.
아,
어, 잘 치고 나갔다, 이번에.
아, 파라곤 선수가 유사인 유사원주입니다. 아,
오호.
리타이어네요.
너 이거 카테고리 왜 카트라이더가 안 달리지?
형, 연방 한 번만 하고 자면 안 돼요? 안 되나?
연방 없어.
연방하기에는 사람도 없고 3대3이나 안 돼.
아하.
연방.
아, 주역스 괜히 불렀스.
주혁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다 작품이
뭐야, 이건.
어, 오랜만에 한번 놀고 가자.
부덱스 탐. 부덱스야, 보고 싶었어. 아, 뭐야, 병마형이야? 병마형 부덱스로 탐.
에펴 궁쟁이. 어, 잠깐만.
어, 역시,
저거 왠지 그거 같은데? 저거,
진정한 부실한 뭔지 보여주지.
저거 찐이 저렇게 하고 다니면 진짜 리얼 사기인데.
어, 나 저 사람 옛날에 본 적 있, 아, 나 출국 베낄걸.
와, 파라곤 이 감각 너무 오랜만에. 풀강 풀팟 파라곤의 기분.
어허, 형.
못하겠는데? <laughs> 못하겠는데? 도저히 못하겠는데? 무광만 타다
저도 조금 불안불안함.
왜 이렇게 드립까지 부드럽냐?
당연히 그 핸들이 박혀있으니까. 와, 엄마. 아니, 따라오지도 못하네, 이거. 상대팀 따라오지도 못해. 어허, 부덱스가 먼저랍니다, 형.
아까까지는 형님 먼저라더니 이 새끼. 머리를 좀 봐라, 알겠어?
어허, 막자라니. 아, 막자 아니야. 스탑이구나.
망했다.
어우씨.
어우, 팀딜.
힘들스.
이제 아울 먼저라는 시대가 왔습니다, 형.
형편없는 세상.
와, 부덱스야, 보고 싶었다.
아, 파라곤이 너무 그리워서 오랜만에 타는 파라곤이 나를 반겨주질 않아.
아, 멘티스. 아, 멘티스 풀강 미쳤네.
와, 진짜 부사.
그냥 풀강 풀팟 때는 못하나?
부사, 보고 싶었어. 너 맨날 나 공방에서 1등하고 다녔잖아.
너가?
헐?
형 1대1 가실?
아, 멘티스 5강에다가 풀 뺐다니까 정신없네, 미친.
아, 풀패까지 달았어. 풀패를 안 달았더니 처음에 못 치고 나갔다.
파라곤 retire다, 이건.
구덱스도,
뭐야. 주행연습 빌런님이 커플 관계를 파기하였습니다.
어!
뭐라고요? 나 뭘 들은 거지?
이용이 돌았나.
이거 이러면 안 된다고.
반지를 파괴했다고요? 아, 나, 이온 처음 타보는데, 타볼까? 노강, 가시죠. 노파츠. 노강, 노파츠 갑시다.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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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동원아 레디.
아, 나 레디 안, 내가 레디.
아, 지금 이거 아이템 가야지, 우리.
어, 이거 하고 아이템.
아, 그래. 아, 출급해 또 까먹네. 와, 이온 짱 좋아. 코튼 버려.
나?
아, 형 코튼이에요?
어.
형 돌코잖아요.
콜튼이잖아, 그래도. 코밋한테 그 소리 했다 너 죽어. 언제 암살당해도 이상하지 않아.
아, 진짜 엑생지는 진짜 뭐 어떻게 따라잡아야 되지?
인정사정 없는 세상.
엑스인지를 따라잡아야지, 뭐, 그럴 수 있냐.
내 앞에는 저 벅색이라는 사람, 저 카트가 뭐냐? 아니, 좋은 카트를 못하는데. 어, hi.
아이
이제 그만할게요. 이게 마지막이야.
형 저한테 드래프트 해주세요.
아니 나 드래프트 온다면서 그렇게 가까이 오면 어떡해.
어. 왜?
아, 근데 옆으로 치고 나가면 자폭 라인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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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가져서.
그냥,
아, 드래프트 잡혀라, 이거 잡힐랑 말랑하네.
카드는 안 이래.
오케이, 드래프트 잡았다. 야, 이 새끼야. 너 풀가리구나.
병준이 방송 보면서 확인하고 있다.
아, 마지막에 못 잡았다.
아, 까비. 깝스.
어머나 어떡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오케이?
뭐야, 빡셈.
근데 맨날 우리는 노가만 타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짐.
엑스엔진도 아닌데, 노강 타면은.
우리 엄마가 SD카드 통째로 돌려
와, 챔버 겨우 따라잡았네.
형 이제 아이템 좀 가자.
아, 이템전.
하고 초대라.
겐전으로 파.
아이템전.
겐전으로 파.
니 알아서 해 그거.
들어와.
여러분
개인전이에요, 설마?
겐전임.
제가 안 들어갔는데? 아하, 안 들어가죠.
들어왔잖아.
됐다. 지금 들어와줬어요, 저는.
어허.
들려?
들려.
다들 저기 못해야 되는지 알지?
어, 알지, 알지.
그거 까먹은 바보. 어, 지영님 버려졌다.
그렇게 버려.
내일 아침부터 노래방 가기로 했어.
어, 죽여버리기. 안 돼! 와, 볼트 이거 뒤집히는 거 뭐야? 오케이.
얘들아, 내가 왜 3등으로 빠졌을 거 맞춰볼 수 있는 사람?
빵야.
어?
내가 3등으로 빠진 이유를 맞춰볼 수 있는 사람?
아이, 당연한 거. 내가 대마왕 걸려가지고 형 지름길 못 탔잖아.
뭔데? 아, 아닌데.
어허.
병원 걸려서 타임.
저한테 1등을 주려고 빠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너희가 뭔가 모르는 게 하나씩. 이렇게 되면은 우리 어떻게 그러니? 어이구, 완성돼 버렸네. 그 사기템들이.
아, 병준이 형, 와우, 자석, 와우. 일직선 구간, 와우. 사기잖아, 자석. 황금 자석. 황금 자석하고 그냥 자석하고 무슨 상관이지?
그래서 내가 3등으로 온 이유가 있지. <laughs> 내가 꼴등하기 위해서 했다.
이제 좀 대만 카트 좀 들어가 봐야겠다.
한 판만 더 하자.
오케이. 이맵 고정?
여기서 이긴 사람, 뭐함? 이맵으로 해요?
응? 이나 한 번 더 해.
약간 노르테슈 허공 그거 하면 싸움 날 것 같아.
응. 빨리 한 번만 더 하고 끝내자, 이제. 좀 자러 가야 돼.
아, 이기자! 아무가.
형 이거 대만 카트도 셧다운제 있나?
대만 같은 없지?
아, 오케이.
저 있어.
아,
아이고, 아이고, 싸움 난다, 싸움. 뒤지고 싶냐?
어, 어, 어.
지금 형한테 맞짱 신청한 거 맞지, 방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가요? 오케이. 아, 미사일,
예.
아이씨.
오케이, 피했다. <laughs> 나이스.
우와, 와, 머리 좋았다.
컷, 미사일.
아니, 전자파가 반응을 안 해.
전자파, 확률임.
헛.
오, 바나나 겨우 피했네. 아, 자석 없어졌다. 아, 얘는 꼴등이면 거의 의미가 없구나. 좋은 게 없어, 좋은 게. 아니다, 아직 할 수 있다. 아!
잘 가시고.
에반데.
아, 마지막 자석 사이렌 멋졌다. 아, 바나나 맞았어. 이 바나나 안 맞으면 이기는.
야, 쌍기를
아, 바나나. 바나나 안 맞았으면 이긴 건데, 아. 이게 아무 꿀머리가 이거 양옆에 이거 뿔 때문에 다 왔어.
다들 이제 대만 카트로 가시는 겁니까?
나는 자러 간다.
아, 내일 오전 10시.
병준이 형 1대1이에요, 1대1.
미안. 나 이제 대만 카트 가야 돼.
안 돼요, 덤벼요.
나도
안 돼.
수고했다, 얘들아.
근데 덤벼!
아,
덤벼!
응, 너 그 뭐야, 대만 카트 하는 거,
어?
대만 카트 방송으로 지켜볼게.
아니야, 나 방송 끌 거야, 이제 형.
어허.
안 돼, 덤벼! 스피드전 한 번만.
바이어.
음.
하, 너무.